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인 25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아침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할 텐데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쑥 올라 주춤했던 무더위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푹푹 찌는 날씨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되니까요. 통풍이 잘 되는 시원한 옷차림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부경은 아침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부터 체감 온도가 무려 33도 이상으로 오르며 무더울 텐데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수분 섭취 충분히 해주시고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아침 기온은 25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 지역 31도에 분포합니다. 경남의 아침 기온은 23도에서 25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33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후반까지 가끔 구름 많겠고요. 다음 주 초부터 전국에 다시 비가 찾아오겠습니다. 비가 내릴 때마다 국지적으로 짧고 강하게 쏟아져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미 강하고 많은 비가 자주 내려 지반이 많이 약해진 상태인 만큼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8월 26일 토요일부터 8월 30일 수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9도에서 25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5도에서 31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앞바다가 비교적 잔잔히 일겠으나 남해상과 동해상에는 돌풍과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에어컨 사용으로 인해 냉방병에 걸리기 쉬운 요즘입니다. 장시간 가동 시 실내외 온도차는 5도 이내로 유지해 주시고 틈틈이 5분 이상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